네, 안녕하세요. 책, 책입니다. 오늘은 네, 직장은 없지만 밥은 먹고 삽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네, 이 책의 저자 김성환 작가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바쁜 건 아니고요. 그냥 바빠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어쨌든 책은 정말 제가 잘 읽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행입니다.
그리고 지인들한테도 지금 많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몇 권?
일단은 두 권, 일단 두 권, 예, 예.
아, 그런 두 권만으로도 좋네요.
<laughs> 사실은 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사실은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 작가님 이렇게 초빙해서 이렇게 하는 게 저도 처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 아, <laughs> 네.
아이고, 저도 불러주시면 영광이죠. 저 다 갑니다. <laughs>
그래서 뭐 일단 뭐 인터뷰를 일단 진행을 해볼 텐데 제가 일단 준비한 질문은 일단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네.
어떻게 소개하면 될까요?
뭐 편하신 대로 아무 때나.
편하게 하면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김성환이라고 하고요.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글을 쓰고 있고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책을 내게 됐고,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강연까지 하고 있고, 그렇게 열심히 이 년차 프리랜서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혹시나 뭐 어떻게 소개를 받고 싶다 이런 혹시 그런 뭐 정함 아니면 뭐 직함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어,
작가님 아니면 뭐 여기서 나온, 나오는데 뭐 프리랜서 뭐 등등의 근데 그 중에서 혹시나 관심 있거나 아니면 아 나는 이런 직함이면 좋겠다 아니면 그냥 성함으로 김성환 씨 이게 나으신지 어떤 게 이게 마음에 드시거나 생각하신 게 있, 있으시냐요 혹시?
네. 음. 사실 이제 밖에서 불러주시기로는 여러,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불러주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글 쓰는 입장에서는 작가님이 좋긴 한데, 그런데 제 책에도 그걸 적었지만 좀 부담스럽긴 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그걸 아직 버틸 수 있는 힘은 아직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네, 김성환 씨? 네, 아무 <laughs> 편하게 불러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런가요?
네, 네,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 어, 책에 그런 내용이 있어서 약간 작가로서 물론 지금 업, 업으로서 하시고 계시지만 조금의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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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편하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요즘 너무 바쁘셔가지고 사실 이번에 책을 세 번째 책을 출간하신 거잖아요.
네.
시집 하나, 에세이 하나, 그리고 이제 이번에 책.
네. 네. 네.
근데 뭐 이전에 책을 출간하시면서 뭐 느꼈던 많은 감정들이 있으시겠지만 이번에 세 번째 책을 출간하면서 느꼈던 뭐 혹시 차이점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소회가 있으신가요?
음. 사실 시집은 얼떨결에 좋은 기회가 와서 내게 되었고 당연히 너무 감사한 일이고, 두 번째 에세이는 사실 시집을 내기 전부터 준비를 했던 책이고, 그냥 제, 어떻게 보면 제 책, 첫 책으로 준비했던 책인데 시집이 먼저 나오고 두 번째 책이 나왔지만, 근데 이제 세 번째 책에 쓸 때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 이 책은 뭐 처음부터 기획을 하고 쓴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그러세요?
그냥 어떤 브런치라는, 다 말, 말해, 말해도 되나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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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관없습니다.
네, 네. 브런치라는 이제 프로젝트에 이제 공모전 같은 개념에 있는데, 이제 온라인에 있는데, 거기에 공모전에 이제, 지-, 이제 제시하려고 낸 글이었는데, 네, 당연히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
네. 음. 네네.
떨어졌는데 팔천 대 일이었거든요, 경쟁률이.
네.
팔천 대 일은 못 뚫고 떨어졌는데, 근데 그 기획안을 한 여기 한 사-, 오분의 일 정도의 내용이었는데, 오분의 일을 사실 더 쓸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계속 쓰기로 그냥 마음 먹었거든요.
음. 음.
왜냐면 또 사실 글 쓰는 사람이 글을 중간에 좀 멈추는 것도 좀 이상해서 계속 적었는데, 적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이전 책, 두 번째 책은 이제 답은 나였다라는 책인데, 그 책을 쓸 때는 사실 쭉쭉 썼었어요.
음. 네. 네네.
그냥 뭐 글 쓰는데, 왜냐면 글을 오랫동안 쓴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쓰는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썼는데, 근데 이 책을 쓰는 한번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번의 책을 내고 세 번의, 세 번째 책을 내다 보니까 어, 부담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고요.
어. 네. 음. 음.
뭐 타인의 시선에 부담감도 있었지만 스스로가 부담감이 있었죠.
음.
왜냐하면 또 사람의 욕심인 이상 조금이라도 더 잘 쓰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도 최대한 쭉쭉 빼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하다 보면 글이 나오게 되었고, 근데 글 뭐 제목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적고 있는 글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네.
그리고 혹시 이 책 직장은 없지만 밥은 먹고 삽니다. 뭐 다른 많은 주제가 있었을 텐데 하필이면 이 퇴사 이야기 아니면 지금 프리랜서의 생활기 뭐 이런 것들을 주제로 삼은 혹시 뭐 연유가 특별하게 있으신지.
모기가 있네요.
네. <laughs> 예.
<laughs>
그런 혹시 이, 그러니까 이 주제를 삼은 뭐 특별한 연유가 혹시 있으셔서 진행을 하신 건지.
음. 저는 직장 생활을 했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고 여행을 떠났다 왔거든요.
네.
그 여행을 떠나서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 한국에 돌아와서 뭐 어떤 계기가 있어서 직장인이 아니라 이제 글 쓰는 삶을 선택했는데, 글 쓰는 삶을 선택하고 또 책을 출간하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런 기획이나 컨셉이 필요하긴 했는데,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브런치라는 공간의 타겟용 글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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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냐하면 그때 쓰던 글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글쓰기 책인데 그게 좀 헤비했어요. 공모전을 제출하기에.
음.
그래서 좀 가벼운 라이트한 글을 쓰고 싶었고, 그래서 그냥 가볍게 썼습니다.
네.
사실 썼는데 쓰다 보니까 이게 전 제 이야기로 썼는데, 주변에, 왜냐하면 프리랜서 이 년 차는 사실 이 년 차라는 것은 전문직으로 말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 이제 주변 프리랜서 분들, 이제 글 쓰는 분들 삼 년 차, 오 년 차, 십 년 차, 이십 년 차인 분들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긴 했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요. 음.
나누다 보니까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프리랜서를 퇴사를 한다는 것은 직장을 못 견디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좀 더 나은 삶을 원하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당연히 나은 삶을 살고 계신데 생각보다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런데 우리가 흔히 유튜브나 책에서 봤을 때는 퇴사만 하면 다 괜찮아져, 퇴사하면 성공해, 직장 아니야 나와야 돼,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당연히 그것도 이제 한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맞을 수도 있는데 너무 좀 일륜적으로 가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냥 진짜 현실적으로 좀 적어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 출판사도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이런 좀 편집을 또 하게 되었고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어, 그러시구나. 사실 제가, 사실은 제가 궁금했었거든요. 이게 특별히 어떤 연유가 있어서 이게 타깃, 뭐 기획을 딱 이렇게 뭐 목적성을 가지고 딱 이렇게 기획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글이 이제 써지다 보니까 이런 류의 글이 모아진 건지 이런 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아, 이 책 제목 작가님이 직접 네, 작명을 하셨다고.
음. 네. 어, 정확하게 이 장면은 아니고 그냥 구십오 퍼센트는 제가 작명을 했고, 여기서 이제 서술어만 이제 조사만 조금 바꿔서 좀 더 타겟에 맞게 출, 이제 출판사에서 지어주신 거고요.
네. 어, 네. 음,
원래 책 제목은 뭐였냐면 직장인은 아니지만 네, 밥은 먹고 삽니다 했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이게 좀 더 포괄적으로, 그냥 포괄적이보다 좀 세분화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장인에서 직장은으로 바꿔서 이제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밥은 먹고 삽니다. 네. 음, 제가 알기로는 그 전에 매일이 불안하지만 그래도 살만해가 이게 원제 아니었나요?
네, 원래 그게 제가 진행했던 원제였고요.
어,
원제였는데, 근데 여기 부제 보시면 알겠지만 좀 생계형 개념으로서 조금 서바이벌, 생존식의 이야기를 담다 보니까 그 제목과는 조금 거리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 제목은 네, 제외하고 그래서 이 제목으로 지금 준비를 했죠.
음. 어, 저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제목인 것 같아요.
아유, 다 모든 직장인이 아마 원하시는 <laughs> 제목이.
이게, 네, 이게 딱 이게, 이게 딱 이제 간결하면서도 의미가 탁 이렇게 바로 와닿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정말 작명을 잘하신 것 같아요.
아유, 제가 작명소꾼은 아니지만 <laughs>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네. 아, 그리고 책의 내용에 보니까 에피소드 하나가 서울스러움과 부산스러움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셨다고 그러고요.
음.
그럼 지금 혹시 그때의 감정과 지금은 조금 달라지셨겠지만 어느 도시가 서울과 부산을 비교한다면 지금 현재 감정은 어디에 조금 더 매력을 느끼시고 계시는지.
저도 이제 여행을 워낙 좋아해서 이제 이십 대 때부터 여행을 했고 국내 도시도 오십 개 이상 여행을 했고 그다음에 또 세계 일주를 하면서 몇 백 개는 넘게 여행을 했는데, 확실한 거는 이제 부산보다 좋은 도시는 많긴 해요.
네. 네.
많긴 한데 근데 살기에는 부산만큼 좋은 도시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부산에 사는 사람으로서 자부심일지 모르겠는데 부산 케이비에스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부산 개인적으로 자부심도 있고 자긍심도 있거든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네. 어.
그런데 직장인으로서도 부산에서 그렇게 한 이유가 그거기도 했고, 왜냐면 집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월세 이런 개념도 없이 생각하기 때문에 편하게 살았는데, 근데 밖에 나와서 조금 더 문화적인 측면에서 제가 발을 어떻게 글을 쓰다 보니까 문화적인 측면에 발을 담게 되었는데, 아, 그러니까 문화로서 일방적인 소비자로서 사는 것과 생산자의 역할로 사는 게 조금은 다르더라고요.
네. 네. 네.
저도 당연히 많이는 모르지만 제 주변에서 이제 그런 업을 하, 오랫동안 하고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뭐 서울이라고 뭐 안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그러니까 생산적인 측면보다 어, 이거를 어떻게 되면 그냥 소비로서 받아들이는 네, 문화의 기준.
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산은 이제 오늘부터 이제 오늘 기- 날짜 기준으로 영화제가 시작되는데, 영화제도 그렇고 연극제도 그렇고 부산은 문화 자체가 엄청나게 뭐 큰 걸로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이제 세분화로 따지게 되면 어, 그 분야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음. 네. 네. 예.
뭐 저의 생각에도 많은 분들의 생각이 그 업하시는 분들이.
음.
근데 서울은 당연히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하긴 하지만 좀 더 다양하게 좀 더 많이, 그리고 또 기업이나 회사나 그런 문화 큰 업체에서 하는 거는 사실 부산에는 행사로 오는 경우가 많지만 서울에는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조금 접하는 부분도 적게 되고, 부산이 당연히 접하게 제한하는 부분도 적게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이 글을 쓸 때 좀 느낌이 있었어요.
아. 음. 네. 음. 네.
그래서 책 제목 자체가 서울스러움, 아니 목차 제목을 서울스러움 부산스러움으로 썼는데, 근데 방금 질문하신 부분에 대답을 하자면 서울에 가면 확실한 건 기회가 많기는 한데, 확실한 거는 많긴 한데 그래도 부산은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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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케이비에스 보실 거니까. <laughs> 네, 엠비씨 보실 거니까. 네. 네, 부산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이 책에 보시면 또 보면 특별히 가시는 카페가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집 근처에 있는 카페인가요?
네, 집 앞에 사거리가 있는데 사거리에 이 층에 딱 있어요.
네.
일 층은 이 층인데 일 층은 그냥 카페 오더하는 데고요.
아, 네. 어,
이 층 자체가 그냥 카페 머무를 수 있는데 거기 거의 주 삼 일은 가는 것 같아요.
음. 최근에 언제 언제 가보신 거예요? 가장 최근.
지- 엊그제도 가- 엊그제 갔죠.
아, 엊그제도 가셨어요.
네, 네. 어제는 못 갔고.
음, 여전 여전히 거기서 소재 발굴 아직도 여전히 하시고 계신가요?
네, 소 이걸 저는 이제 명칭을 소재 발굴병이라고 썼는데, 왜냐면 글 쓰는 사람은 참 생각보다 소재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네. 네.
너무 많은데, 왜냐하면 그거를 글로 하나로 묶어내기 위해서는 딱 좋은, 조- 우리가 많이 말하는 매력 있는 게 좋은데 그거를 뭐 돌아다니면서 찾기는 사실 시간적 공간적으로 많이 힘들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카페에는 머물러만 있어도 당연히 이제 그에 대한 여러 가지 시선이 있긴 한데 잘 들려요.
음.
그래서 그거를 저는 죄송하게도 네, 좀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그분들에 대해서 저작권료를 주고 싶지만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어느 이야기가 어느 사람인지 몰라서 그걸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제가 이제 제가 그냥 말씀드리면 병렬 글쓰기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다양한 소재를 동시에 쓰는 이런 글쓰기 형태.
네.
그 책에서 나오, 나오던데 그 노트북에 다양한 지금 폴더들이 지금 숨어 있다고.
음. 음. 네.
혹시 그 폴더 중에서 지금 간단하게 소개해 줄 만한 하나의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밀이죠.
네. 그래서 네, 그래도 약간 좀 깔 수 있는 정도.
비밀이긴 한데 깔 수 있는 건 그냥 지금 쓰고 있는 건 하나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글은 글쓰기 책을 쓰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글쓰기 책을 쓰고 있는데 글쓰기 방법론은 아니고요.
네.
그냥 글쓰기 방법론은 너무 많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아직 그 정도의 전문성은 못, 스스로 못 가지고 있다 생각해요.
음.
뭐 쓰라면 못 쓸 건 없는데, 왜냐면 그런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책으로 담기에는 꾸준하게 많은 사람들이 좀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제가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 필요로 생각하는데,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조금 글쓰기 기초 인문학이라고 해야 될까요? 단순하게 말하면 우리가 왜 글을 써야 하는지, 우리가 왜 글을 못 쓰고 있는지, 그리고 그러면 글을 쓰기 위해서는 어떤 단계를 밟는 게 좋은 건지, 그거를 조금 다양한 측면에서 제 이야기보다는, 당연히 제 이야기가 베이스되긴 한데, 왜냐면 제가 글을 쓰는 이유를 설명드리는 게 맞는 게, 저는 이제 글 쓴 지 이 년밖에 안 됐거든요.
음. 음.
이 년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쓰신 분 입장에서는 사실 이 글 자체가 어불성설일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이 년으로서 너가 무엇을 깊이가 있겠느냐.
어떤 의미에서 어불성설이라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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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는 확실한 거는 지금 글을 쓴 이유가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프리랜서로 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에 타당성을 주기 위해서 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하되, 이제 제 이야기보다는 좀 더 다양한 측면으로 쓰고 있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자료가 필요하긴 해서 여-, 여러 자료를 열심히 섭렵하고 있긴 한데 열심히 쓰고 있다는 거.
음.
네, 최대한 목표는 내년 봄.
네. 음. 그래도 뭐 오늘 또 Instagram에 글 하나 올리셨더라고요.
네.
그 조금 중장년의 여성분들을 위한 이렇게 입문 강좌를 선의의 마음으로 하시고 싶다고.
아. 네. <laughs> 선의, 네, 좋은 말, 좋은 말로는 선이고 그래 주시면 저희 감사하고요.
<laughs> 네. 그래서 간단하게 뭐 소개라도.
어, 저는 글을 쓴 이유가 분명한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아라는 부분인데, 뭐 그게 심리학적이든 철학적이든 그걸 논외로 하고, 저는 글은 그냥 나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라는 사람을 발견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걸 뭐 그게 발견되면 뭐 성찰이라는 단어도 쓰긴 하겠지만 그렇게 되는 건데, 근데 당연히 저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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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인문학적으로서 아니면 뭐 자존감 측면으로서 글쓰기를 하시는데, 근데 생각보다 많이 한다고는 하지만 그 좀 한정된 부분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한정됐다는 건 어떤 의미에서?
그래서 한정됐다는 건 쉽게 말하면 이십, 삼십 대는 바쁘지만 마음만 먹으면 쓰는데, 그 제가 생각하는 타겟
네. 네. 네.